안녕하세요. 난이랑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그 육안으로 보는 그 병, 과연 앞에 있는 이 난초가 왜 뒤에 촉이 갑자기 이렇게 그 두 촉이 보면은 말라 있죠. 그 이유가 뭔지 한번 쏟아보고 그 원인을 한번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겉으로 봐서는 이게 도대체 어떤 병에 걸려서 뒤에 두 촉이 그 잎이 망실이 됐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. 쏟아보면은 그 이유를 하나씩 하나씩 짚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이거를 한번 쏟아보고요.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쏟아봤는데요. 아주 총체적 난국입니다. 지금 뿌리도 중간중간 검게 죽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벌브를 비켜봐야 그 원인을 알 것 같은데요. 자, 일단 벌브가 살아 있습니다. 이 얘기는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따져 들어가면, 자, 푸사리움에 의한 구경 썩은병은 아니라는 뜻입니다. 만약에 푸사리움에 의한 구경 썩은병이면 이 상태가 될 수가 없습니다. 벌브가 먼저 죽거든요. 그렇다면 현재는 이거는 구경 썩은병은 아니다. 자, 그러면 좀 더 좀 비켜보고요. <clears throat> 자, 그 안쪽에 있는 것도 한번 비켜보겠습니다. 자, 역시 안에도 자, 벌브가 살아 있거든요. 자, 그 옆에도 마찬가지로 그러면 당연히 나머지도 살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자, 좀 더 비켜보면, 자, 여기도 살아 있고요. 자, 전부 다 살아 있습니다. 그렇다면은 이거는 가장 우리가 염려하는 그 춘란병 중에 그 푸사리움 원인균에 의해서 발생하는 뭐 푸사리움 옥시프럼 또는 뭐 뿌리에서 오면은 솔라니 뭐 이렇게 표현하는데요. 일단은 그 구경 썩은 병은 아니다. 그러면은 이 난초는 죽지는 않아요. 어떤 병에 걸렸든지 간에 현재로서는 이 난초는 살릴 수 있다. 만약에 이 상태에서 지금 두 개를 그 죽은 잎을 <clears throat> 깠을 때 벌브가 이상이 생겼다면 이쪽을 분리를 해보면 벌브와 벌브가 연결 그 끈이 있어요. 그거를 이제 서로 그 연결되는 그 목질 부분이 있는데, 자를 때 바로 흰색이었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분홍색으로 변하면 그거는 10중 8구 푸사리움 원인균에 의한 구경 썩은병입니다. 근데 이거는 그럴 필요도 없죠. 일단 그게 아닌 것은 확실하니까요. 자, 그렇다면 자, 일단은 좀 정리를 해보면, 일단 뿌리부터 제거를 하겠습니다. 자, 뿌리에 곰팡이가 패이는 게 표가 납니다. 자, 그죠? 여기도 그렇고, 자, 벌써 곰팡이는 포자를 만들어서 다음 세대를 이어가려고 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. 자, 좀 잘라내겠습니다. 가위는 소독한 가위를 사용해야 되고요, 꼭 반드시. 자, 그리고 잘라내는 부위도 <clears throat> 까맣게 죽은 데서 바로 그보다 약간 위에, 그래야 지금 만약에 지금 이렇게 까맣게 돼 있는 부분이라면 여기서부터 이만큼은 감염이 됐다. 그래서 그 위를 자르는 겁니다. 바로. 자, 역시 여기도 여기까지면 그 위에 이만큼을 잘라내야지만이, 자, 이거를 더 이상 번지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. 자, 또 다른 거 한번 볼까요? 여기도 마찬가지죠. 이거는 바짝 자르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이거는 괜찮고요. 여기가 또 그렇죠. 자, 이렇게 잘라내고, 여기도 그런데 이거는 이미, 자, 이쪽은 예를 들어 잘라낼 적에도 두 잎이 무너져서 그 잎이 망실이 된 쪽에 뿌리는 좀 더 과감하게 잘라도 문제가 안 됩니다. <clears throat> 자세한 것은 검경을 했을 때가 더 정확한데요. 자, 그냥 우리가 유추를 해봐도 얘는 밑에서 문제가 있었습니다. 자, 밑에 보면은 뿌리가 많이 죽어 나갔습니다. 그러면 이거는 현재 이 모양 그대로 보면은 저는 이제 모잘록병으로 의심이 됩니다. 모잘록병이 작년에 감염이 됐다가 완치가 안 되고 갑자기 이번 봄에 무너진 겁니다. 좀 이렇게 보이는데, 자, 보통 우리가 역병류를 치료할 때 사용하는 방제약이 뭐가 있죠? 뭐 프리엔, 그 다음에 연용 피해를 막기 위해서 우리가 다찌가렌, 리도밀, 자, 이런 거를 돌려가면서 사용을 합니다. 그렇게 사용을 해야지만이, 자, 내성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. 그 병균의 내성을 막는데요. 자, 이건 필요 없으니까 이것도 역시 잘라내고요. 똑같이 잘라집니다. 자, 이 상태로. 자, 그 다음에 작년에 보니까 여기가 죽은 자국이 있습니다. 이건 죽은 자국이 있고, 얘 지금 냄새도 정상이고요. 그 다음에 육안으로 보는 것도 다른 데는 특별히 문제가 없고, 자, 밑에까지 살아 있거든요. 이렇게 따보면은 다 살아있는 걸 봐서 작년에 그 모잘록병이 치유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올해 그 신화를 한쪽을 밀어내면서 약해지면서 그 밀도가 약간 늘어났던 모양입니다. 그래서 위에 잎을 다 이렇게 망신한 상태고, 자, 요 상태로 지금 이제 정리만 해준 건데요. 요 상태로 이거는 뭐 따로 검경을 안 해봐도 거의 그 확실시 되기 때문에, 자, 요것만 제거를 해주시고, 요 상태에서 이제 살균을 하고, 그 다음에 살균 이후에 바로 심으면 다시 이거는 정상적으로 살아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자, 여기 한 군데 더 잘라야 되겠네요. 자, 여기 보면은 이렇게 돼 있죠. 요런 데만 봐도 이게 그 아직 작년에 치유가 되지 않았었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잘라내고요. 지금 바짝바짝 잘라 보면은 그 새파랗게 살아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보통은 이제 침지 소독을 많이 하죠. 침지 소독을 하는데, 저는 좀 그 방식이 약간 좀 다른데요. 저는 먼저 이 메디락스로 1차 소독을 하고, 그 다음에 다시 2차 소독을 한 번 더 하는데요. 보통은 이 정도면은 이렇게 모잘록으로 거의 유추가 되기 때문에 프리엔이나 다치가렌으로 1000배 또는 500배 그 배율이 있습니다. 거기에 맞게 다시 이건 이 정도면은 침지 안 해도 되거든요. 이렇게 좀 뿌려주거나 아니면은 심은 다음에 다시 주는 방법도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다시 심고 정양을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그 겉으로 표가 나는 갑자기 잎이 죽었는데 그 원인을 찾아서 안으로 하나씩 살펴봤습니다. 살펴보니까 물론 검경은 안 했지만 전년도 그 역병류의 하나인 그 모잘록이 감염됐었던 걸로 의심이 되고요. 제 기억으로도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게 완치가 안 돼서 원인균이 그 밀도가 높아지면서 잎이 통째로 무너진 걸로 이렇게 보입니다. 그래서 걷어내고 뿌리 이상 있는 부분 잘라내고 다시 한번 소독을 해서 바로 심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프리엔으로 한 번 더, 지금 이제 제가 분무한 것은 메디락스입니다. 우리 그 일반 소독약이죠. 이것도 생각보다 잘 듣더라고요. 그 다음에 심은 다음에 다시 그 프리엔으로 그 700배에서 1000배 정도로 주는 걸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상 없이 잘 자랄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. 자, 이상은 병충해 발생했을 때 육안으로, 자, 과연 이게 어떤 병이 걸려 있는지 쏟아서 하나씩 보는 거. 앞으로도 병이 걸리는 게 있으면은 한번 이렇게 똑같이 쏟아 보고요. 쏟아 봐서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고요. 자, 여러분들도 혹시 그 병균에 감염이 돼서 원인균에 의해서 난초가 문제가 이상이 발생을 하면 저한테 이렇게 보내셔도 되고요. 사진을 쭉 찍어서 자세히 찍어서 보내시면은 제가 또 제가 아는 범위까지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가까운데 현미경을 통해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. 지금 춘란에 감염이 되는 그 곰팡이균들은 일반 광학 현미경으로도 얼마든지 곰팡이균을 분류해낼 수가 있거든요. 그렇게 해서도 원인을 찾아서 치료하고 중 안 되는 것은 소각하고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